네, 먼저 처음으로 할 게임은 스피드 게임입니다. 문제의 답을 알 때는 미트를 쳐서 발언권을 얻어야 정답을 말하실 수 있습니다.
정식적으로.
답을 틀렸을 시 미트를 다시 쳐서 발언권을 얻으셔야
흰띠, 노랑띠, 초록띠, 파랑. <laughs>
아, 나 잘.
합니다. 그럼 먼저 미트를 차는 방법을 뽑도록 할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 선수님께서 골라주세요.
돌려차기.
네, 돌려차기로 그럼 미트를 치셔야 발언권을 얻으시는 거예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올림픽에 태권도 종목이 들어간 연도는 언제인가요?
이천 년 시드니 올림픽.
어, 아닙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아닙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어, 맞습니다.
아니, 무슨 올림픽인지도 맞춰야 되는 거 아니에요?
세 선수가 더 잘 알려.
아세요?
파리올림픽.
모르죠? 바르셀로나 올림픽.
네, 맞습니다.
와. 아, 근데 이거
두 번째 문제입니다. 태권도 띠의 순서를 말해주세요.
흰띠, 노랑띠, 초록띠, 파랑띠.
안 気持ち?
땡.
파, 아, 다시. 흰띠, 노랑띠, 초록띠, 파.
어, 잠깐만. 돌려차기로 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왜, 너무 성형 귀찮아서 돌려차기.
아, 진짜 돌려차기예요. 차기예요.
흰띠, 노랑띠, 초록띠, 파란띠, 주황띠, 보라띠.
땡.
아닙니다.
흰띠, 노랑띠, 초록띠, 파랑띠, 보라띠.
아닙니다.
태권도장 본 지가 너무 오래됐네. 흰띠, 노란띠, 초록띠, 파란띠, 초록띠,
아닙니다.
아까 했잖아요.
아, 너무 못 맞추시니까 힌트를 한 가지 드릴게요. 파란 띠 다음은 무지개에서 제일 처음으로 시작하는 색깔입니다.
흰띠, 노랑띠, 초록띠, 파란띠, 빨간띠, 푸른띠, 검은띠.
맞습니다.
아.
이거예요?
네. 그러면 세 번째 문제입니다. 올림픽 겨루기에서 체급은 총 몇 가지일까요?
네 가지.
맞습니다.
아까 인터뷰할 때 들었어요. <laughs>
아, 나 잘 못 들었어, 내용을.
아, 저희 이제 그 뭐지? 차, 차기 다시 뽑으면 안 돼요? 제가 뽑는 걸로.
이 번 턴차기로 진행하도록 할게요. 품새의 개수는 몇 개인가요?
열다섯 개.
아닙니다.
열일곱 개!
맞습니다. 열일곱 개예요.
품새 국가대표 자존심을 줬게 됐죠.
다섯 번째 문제는 두 분 다 잘 아실 것 같은데 국제대회에서 애국가를 몇 분 몇 초 정도 쳐주나요?
영 분 사십일 초.
아닙니다.
일 분?
아, 아닙니다.
일 분 삼 초.
오십팔 초.
아!
예, 예, 예.
여기.
너 인성 문제 있어?
오십칠 초.
아닙니다. 일 분보다 일 분 이상이에요.
일 분 사 초?
아닙니다.
왜 자비가 없어요?
일, 일 분 오 초, 일 분 오 초.
왜 자비가 없냐고요?
아닙니다. 더 높아요.
일 분 이십 초.
조금 낮아요.
일 분 십오 초.
맞습니다.
아.
아.
나이스.
태권도 국가대표 선수 이름 다섯 명을 말해주세요.
뭐 어떻게 품새 겨루기 다?
십 초 뭐 그런 거 없어요?
십 초 안에 다섯 명을 말씀해 주시면 돼요.
뭐 품새 겨루기 다 뭐 포함.
포함해요?
네, 상관없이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이대훈, 인교돈, 김소희, 오애리, 김태훈.
안 돼요. 말해보지도 못했어.
마지막 문제 가도록 할게요.
마지막에 삼 점짜리가 그럼.
어, 삼 점짜리.
삼 분짜리로, 마지막 문제 삼 분짜리로 대한민국 하계 태권도 올림픽 금메달 개수를 말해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백 개.
아닙니다.
구십구 개.
아닙니다.
총 개수요?
구십팔 개. 팔십일, 팔십칠 개.
아닙니다. 높아요?
그렇게 없나? 구십 개.
조금 높아요?
구십일 개.
아닙니다.
구십이 개. 아. 아.
아, 이건 겨루기니까 유리하죠.
자, 두 번째 할 게임은 고요 속의 외침입니다.
아니!
나이프,
이어폰을 끼고
Math!
메스, 동물.
상대방이 내는 단어를 맞추시면 되는데요.
콘프라스트.
아까 이기신 장준 선수가 먼저 고른 문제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헤드셋 껴주세요.
오케이.
준비, 시작!
태권도. 태권도. 태, 태권도. 태권도.
태권도?
태, X 마이너스 Y, 이엑스 마이너스 Y, Math!
맥스?
Math!
메스?
Math 한국어로.
칼?
Math!
칼?
아니!
나이프?
Math! 그, 수학, 아니, 아니, math!
메스? 수학?
이 축구 국가대표.
이게 뭐야? 뭐 축구 선수?
아, 축구 국가대표.
축구 국가대표?
축구 국가, 어.
어, 국가대표? 박지성? 손흥민?
미국 말고, 프랑스 말고, 미국 말고, 아빠랑 아들이랑 똑같이 생긴 거.
영국?
겨울에 눈이 오면은, 그, 막, 어.
어, 어. 붕어빵, 붕어빵!
예, 우리 지금 코로나 때문에 쓰고 있는 거.
코로 나온다고?
코로 나온다고?
아니! <laughs> 코로나 때문에.
아, 마스크, 마스크, 마스크.
아, 안 들려요?
잘 안 들려요.
아.
시작!
그 맨투맨 이거 말고 모자 달린 거, 모자 달린 거, 모자 달린 티셔츠.
마차?
모자 달린 맨투맨 말고.
달리기. 달리기?
나이키?
달리기?
아유, 아니, 모자.
우비.
모자 맞아?
아, 후드 집어.
어, 마, 맞는 거 아니야? 모자 달린 어, 후드티.
후드티. 아. 줄넘기.
뛰는 거. 강아지 말고 동물.
가지 마요.
강아지 말고 공, 동물, 동물.
와요.
동물.
콤프라스트. 콤프러스?
강아지 말고.
다가가지 말라고요? 네? 네? 다시 말해봐요.
강아지 말고.
동물?
키우는 거, 키우는 거.
햄스터? 아, 고양이.
비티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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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티에스.
빈티지? 빈티지.
그거 한글로, 한글로.
빈티지. 빈티지.
비티에스.
한글로?
어, 한글로.
심? 빈티지 한글로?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하냐?
아, 끝났어요?
설명하기가 너무 어려운데?
네, 이렇게 모든 촬영이 끝이 났는데 어때요? 오늘 재밌으셨어요?
아, 네, 정말 즐거웠고 먼 길 온 게 아깝지가 않네요.
아, 진심이죠?
좋은 시간이에요. 네, 진심이에요.
진심. <laughs> 그러면 다음에 다시 또 부르면은
아, 불러주시면은 당연히 달려가야죠.
<laughs> 달려오실 거죠?
빠르게 달려오겠습니다.
아, 오늘 장준 선수를 만나봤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다가가기 어렵지 않아서 진짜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
저도 다행이에요. 말 잘해가지고.
아, 말 잘해요. 아, 그럼 우리 기념으로 사진 한 장 찍을까요?
네. 아, 네.
특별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되게 즐거웠고 다음에 또 부르면은 응해주신다고 하니까 앞으로 장준 선수 응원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됐습니다. 끝난 거야. 아, 네.
이거랑 빼놓으면
의자, 의자.
아, 이거.